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도망치세요.
아니, 마스크 없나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서비스 디그리 팀 동동동이고요. 저희가 다 동그랗게 생겨가지고 <laughs> 동그라미 3명이 동고동락하는 여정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저희는 UX degree를 하고 있는 GOOFF라고 하고요.
지금 오프라인이랑 서비스 degree 하고 있는 18학번 이혜린,
18학번 김가은,
16학번 정유훈,
17학번 권동성,
19학번 이호라고 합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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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2, 3. 그래?
한다.
응. 오, 어렵다.
오, degree를 하기 위해 가장 필요한 것 세 가지만 꼽으라면? 일단은 체력과 돈과
동의, 동의,
시간.
어떤 피드백이나 critique이든 나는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겸허한 마음가짐과 흥미를 가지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디자인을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이 있다면? <laughs> 어려운 질문.
저는 이게 UX 디자인을 하고 있다 보니까 저보다는 사용자들을 위한 디자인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장 많이 하고,
좀 2학년, 3학년 때는 일단 과제를 해서 내는 거에 초점이 있었다면 요즘은 좀 그 프로세스가 좀 정리가 된 그런 과정을 밟아나가면
보기에 이쁜 것보다 좀 더 사용성 좀 그런 쪽으로 생각해서 디자인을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Degree를 하면서 어려웠던 점이 있었다면?
혼자 어떻게 디자인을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프로세스를 혼자서 교수님의 도움 없이, 원래는 이제 부디 같은 거나 브랜드 디자인 같은 거는 이제 교수님과 함께 하지만 이제 degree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혼자 하는 법을 좀.
막 끝이 없다 보니까 아, 이거 언제 끝나지 하는 생각이 계속 들었는데 막상 또 방학 되고 보니까 왜 벌써 방학이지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좀 약간 딜레마 같이 두 개 생각이 자꾸 들어가지고 좀 그게 좀 체력적인 것보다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저는 항상 뭔가 더 빨리 가려고 하고 오빠는 좀 꼼꼼하게 체크를 해주는 스타일이잖아요.
맞아.
그래가지고 이런 갈등도 뭔가 발전적인 갈등이기 때문에 좀 좋은 시간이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디자인을 할 때 나에게 잘 맞는다고 생각하는 나만의 방법이 있나요?
일단은 디자인이 나한테 잘 맞는지를 모르겠어서 <laughs> 잘 모르겠지만 일단 항상 몰아서 하는 편이고, 그리고 의자에 딱 앉아서 하기보다는 그 침대에 <laughs> 앉아서 노래를 들으면서 했을 때 약간 최상의 <laughs> 작업물이 나오지 않았나.
쉽지 않지.
벤치마킹을 되게 많이 하는 편인 것 같아요. 확실히 모든 제품이나 서비스는 완벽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하고, 또 그 부족한 서비스나 제품도 항상 좋은 점을 가지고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걸 보면서 좀 공부도 하면서 또 끌어올 수 있는 것도 끌어오고.
레퍼런스를 되게 많이 찾아보는 것 같은데, 사실 UX 디자인을 하다 보면 이미 나와 있는 제품들이 너무 좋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약간 잘 디자인된 것들을 보면서 아 근데 이런 부분은 부족할 수 있네, 이 부분은 이 부분이 빠졌네, 약간 그런 걸 보면서 약간 좀 저희가 사용자한테 더 제공해 줄 수 있는 부분을 찾아가는 방법이 저랑 가장 잘 맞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degree 주제가 뭔지 설명해 줄 수 있나요?
해줄 수 있나요?
소규모 가구를 위한 에어 솔루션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어쩌다가 소규모 가구를 주제로 하게 됐나요?
아, 갑자기요? 저희가 이제 어떤 공기 관련된 서비스를 제공할까 해가지고 막 트렌드도 분석을 하고 막 여러 가지 커뮤니티 사이트도 돌아보면서 조사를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 요즘 추세가 1인 2인 가구가 늘어나는 추세다. 막 딩크족이며 하다 보니까 그러면 이 사람들이 공기와 관련된 니즈가 좀 크다고 판단이 돼서
맞아.
서비스 degree는 이제 헌혈에 관한, 크게 보면 헌혈에 대한 주제인데, 이제 기존의 헌혈은 좀 무작정 뭔가 많은 헌혈자들을 이끌기 위한 그런 제도들을 가지고 있었다면, 이제 우리는 뭔가 필요를 예측을 하고 또 정확하게 파악을 해서 혈액이 낭비되지 않도록 수요에 따른 그런 공급을 실현하고자 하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한 학기 동안 degree를 하면서 많이 사용했던 툴은 or 좀 더 배우고 싶은 툴이 있다면? 네, 저희는 아무래도 UX degree를 하다 보니까 저희의 생각들을 교수님께 전달하기 위해서 Figma라는 툴을 통해서 많이 PPT나 이런 것들을 많이 만들었던 것 같고, 그리고 좀 더 배우고 싶은 툴은 저희가 이제 에어 솔루션이라는 주제로 기기를 디자인을 하고 있는데, 이제 그거를 좀 더 심미적으로 이렇게 효과적으로 사용자나 다른 사람들을 이제 보여주기 위해서 C4D라는 툴을 배우려고 생각하고 있고, 배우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팀으로 우리가 하다 보니까 뭔가 내가 이쪽을 좀 더 특화해서 잘하면은 여기서 뭔가 내가 더 도움이 될 수 있고, 또 근데 다른 거에 더 잘하는 팀원들이 있으면은 또 믿고 맡길 수 있고, 그런 것들이 좀 분업이 될 수 있어서 팀플 같은 경우에는 툴 하나를 아예 제대로 마스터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콘디에서 겪었던 최악의 빌런이 있었나요?
설마 우린 아니지?
아니죠.
저는 있었고요. 이분 때문에 눈물도 흘렸습니다.
어머, 콧물은 혹시?
아, 콧물도 같이 흘렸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가 최악의 빌런이었을 수도 있죠. 그래서 왜냐면 제가 다른 사람들 때문에 힘든 적이 없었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나 때문에 힘들지 않았을까.
제가 2학년 때 어떤 모 수업에서 <laughs> 다 셋이 친구였었는데 이제 셋이서 같이 팀플을 하게 됐어요. 근데 이 두 명이 대뜸 갑자기 싸운 거예요. 그래서 서로 대화를 안 해서 제가 중간에서 징검다리로 막 이렇게 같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해? 이렇게 물으면 제가 이제 이 친구한테 어떻게 생각해? 이렇게 이제 꼬리물기로 대화를 하다가 그래서 정말 저는 최악이다. 굉장히 분노했던.
Degree 이후 졸업 이후 진로를 정했는지?
저는 아마 대학원으로 진학을 계획을 우선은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근데 제일 고민이 많은 부분인 것 같은데, 왜냐면은 그 길이 너무 많잖아요. 취업도 있고 대학원도 있고 그리고 뭐 진짜 해외 유학도 있고, 근데 취업 안에서도 내가 막 어디 파트로 갈지 디자인 분야가 너무 많으니까.
지금 창업을 해서 하고 있는 일이 있기 때문에 아마 거기서 디자인 일을 계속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마 그거 하면서 좀 제가 가지고 있는 관심사를 더 키워가면서 포트폴리오를 개인적으로 만들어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돌아가면서 degree 전시가 2개월 정도 남았잖아요. 앞으로 소감이 어떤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뭔가 1학년 때부터 degree 얘기를 선배들한테 많이 들었는데 뭔가 그거를 벌써 반 이상이나 끝났다는 게 뭔가 신기하고,
다른 친구들이 먼저 앞서서 degree를 하는 것들을 좀 봤는데 옆에서 뭐 우는 친구도 봤고요. 팀 서비스 하시다가 뭐 아니면은 컴퓨터 두 대 갖다 놓고 하나 렌더링 돌려놓고 다른 거 작업하는 친구들도 봤었는데,
조금 덜 나태했으면, 조금만 더 노력했으면 하는 아쉬움이 많이 남기는 하는데, 그래도 다시 돌아가도 아마 이 이상으로 더 노력하긴 좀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그 배우는 과정 끝에 내 거라고 할 수 있는 거를 선보이잖아요. 학교에서 전시를 하든 이제 전시 부스를 만들어서 하는데 그 경험이 너무 귀한 것 같아요. 그래서
네, 1년이 엄청 힘들 줄 알았는데 그래도 같이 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팀원들도 있고 또 친구들도 있었기 때문에 <laughs> 잘 버틸 수 있지 않았나.
마지막으로 그럼 같이 디그리를 하고 있는 팀원들에게 한마디씩 해주시면 될까요?
행복하자!
저는 신나게 하자!
스스로가 밟아왔던 길에 대한 후회는 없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도망치세요.
저는 겁먹지 말자라고 말하고 싶어요. 네, 겁먹을 필요가 없을 것 같다라고 말해주고 싶고요.
디그리가 되게 마라톤 같은데 끝까지 함께 완주해보자.
가까이서 오랫동안 계속 볼 수 있는 관계로 만났음에 너무 감사하고,
근데 항상 보듬어주고 같이 이해해주는 게 정말 네, 고맙습니다.
진짜 선물 같은 친구들이고 저희는 할머니 돼서도 계속 만나기로 해가지고 뭐 별로 아쉽진 않아요. 그래서 남은 시간도 즐겁게 잘 버티기를 바라면서 파이팅!
<laughs>